리프트가 여기서 타워 안쪽으로 들어가다가 이제 좀 웃지 못할 장면이 나왔었어요. 여기서 어그로가 끌려버렸는데 너무 깊숙이 들어가다 네, 그렇죠.
역시 더블 리프트입니다. 그래도 처형이니까 타워가 타워가 킬 먹는다고 타워가 막 무한의 대검 들고 오진 않거든요.
킬을 안 줬어요. 그렇죠. 자, 소아즈가 넘어와서 누구 노래는 엠퍼러! 엠퍼러 혼자 남았어요.
엠페러를 그러나 실명 공격을 빨리 예 끈질긴 추격으로 피하고 뒤쪽에서 킹키스가 오히려 시간 좀 끌어볼고 일단 점에서 빠지고요.
아하, 실명이. 네.
bottom 쪽에 빅 웨이브가 있어서 슈퍼 미니언 나왔죠?
<laughs> 네, 바두구 둘 어렸어요.
아 바드쿵 그렇다면 여기서 변수가 아 이거는 변수가
팽, 아! 변이 됐는데 완전히 딱 각 재서 갔는데 아, 아직까지 얼어 있었어요.
아무도 못 맞췄어요.
예.
전 한타도 아무도 못 맞췄어요.
방어 아이템이 나오는 탐켄치기 때문에 오, 다출견인.
어, 아 근데 어!
어!
미니언 미니언 충격파. 네, 미니언 몰살됐어요. 자 그러면 일단은 폭래도 약간
라인 클리어 잘 됐네요. 자, 그래도 미니언 웨이브가 없다 보니까 타워를 밀 수 있는 기회가 네, 없겠네요.
그쵸 들어오진 못하죠. 어 이거 약간 빠르게 가는데요?
그냥 맞, 네.
이러면은 디기타스도 오 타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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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이거 와! 회복 받았어요.
주 아니 근데 회복은 됐어. 어 잠깐 기회키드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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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와, 나 케이키드. 아, 뭐하죠 지금?
빠른 귀환
아, 어,
빠른 귀환 빠른 귀환 귀환이 단축됐어요.
칼바람 나락인가요 이게? <laughs> 그렇게 하죠? 근데 회복을
회복은
네.
회복은 잊어야죠. 일단 귀환이 단축된 걸 좋게 생각하고 뒤로 가서 귀환하면은 걸어가는데 한 사 초 쓰고 귀환 캐스팅하는데 팔 초 쓰거든요.
네.
근데 죽고 바로 살아나면은 십 초면 살아.
오?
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
오! 오! 아이, 뭐하죠 지금 오늘?
잠깐 잠깐 눈이 눈이 등에 있어서 안 돼요. 와 전령 더블 킬.
아! 오늘 타워 전령 골드 꽤나 많이 가, 가져갔는데요?
전령 이번에 정비하면 곡괭이 나오겠는데요?
<laughs>